자, 18학년도 9월 모평입니다. 그림은 분자 가와 나를 화학결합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의 분자식은 각각 XY2와 ZX2이다. 자, 이런 식으로 모형이 나왔을 때는 항상 각각 누군지 먼저 잡아줘야 되는데 지금 보아하니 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야? 비공 두 개가 있으면서 단일결합, 단일결합 이렇게 돼 있네요. 그치? 그 다음에 양쪽에 붙어있는 애는 일단 공유결합이니까 공유결합 전자 하나는, 그지? 하나는 얘 거, 하나는 얘 걸 거야. 그지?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플루오린이죠? 그러니까 아, 가는 OF2구나. 그 다음에 이쪽은 지금 뭐야? 공유결합이 여기 이렇게 있네요. 그지? 그 다음에 비공유전자쌍 없으니까 얘는 뭐야? 탄소가 되겠죠? 자, 그러면서 지금 양쪽에 붙어 있다. 아, 이거 누구다? CO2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바로 가봅시다. 가는 극성 분자 맞네요. 왜? 중심원자에 비공유 전자쌍 있으면 극성입니다. 다음 니은, 나의 분자 모형은 직선형이다. CO2 뭐야? 180도 직선형 맞죠? 니은 옳은 지문이네요. 디귿, ZXY2에는 그랬는데, 자, Z가 지금 탄소고 <clears throat> X가 산소고 그 다음에 Y는 플루오린이니까 COF2네요. COF2에는 이중결합이 있다라 그랬는데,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려보면은 이래야 전부 옥텟 규칙 만족하죠. 그지? 그러니까 이중결합도 있고요. 120도, 약 120도 평면 삼각형이 되겠네요. 이중결합 있다. 옳은 지문 되겠네. 답은 5번 되겠습니다.